아, 그지 같네. 애매한데. 뭐야, 뭘 맞은 거야 방금 또. 곡궁에 다리를, 아씨. 가기 더러워. 들어와. 또 창이다. 아, 자힐 하고 있나? 자힐? 죽여. 화재? 아, 화재 진압할 때가 아니에요 선생님. 심장에 구멍을 떼었, <laughs> 심장에 구멍을 떼었는데요 선생님. 화재 진압하러 가실 때가 아니고요. 치료하세요 그냥. 왼쪽 어깨, 왼쪽 다리. 아씨, 자가치료 금지라니. 치료해. 도망간다. 부상을 너무 빡시게 입는데? 어이씨. 뭔가 부상을 너무 빡시게 입어요. 아니, 한 방에 막 심장 찔리고 있고. <laughs> 아, 참. 가관일세. 강철창. 됐고. 쿠는 큰 위험 없음. 아, 근데 여기 이제 큰일 났다 이거. 아, 이러면, 아, 이쪽으로도 쳐들어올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많아졌는데. 아, 씨. 안 좋다. 벽으로 싹 메워도 다시 뚫고 와요. 다시 뚫고 오고 또 뚫고 오고 그럴 거야. 공병들이 계속.
벌거벗은 뭐냐? 밥 먹고 밥 주고. 쟤는 하늘 없이 손만 가는 씨. 딱 싫어. 제일 싫은 타입이야. 일은 하는 것도 없는데 계속 손만 가 씨. 뭐라도 막 하면서 손이 가면은 그래 그럴 수도 있지 하겠는데 하는 일을 한 개도 없이 치료해줘야 돼, 밥 줘야 돼, 아주 그냥 씨. 극혐. 하, 부상자가 많아서 큰일이네. 일단 한파 때문에 농사는 글렀고요. 망했어요, 농사는. 농사는 망해버렸고 부상자를 다 쉬어야 되고. 안돼. 이건 예술 영감 있는 사람이 해야 된다고. 구름을 보는 중. 야, 또 쳐들어왔어? <laughs> 아니 선생님, 아 이거 에바지. 잠깐 정비할 시간은 줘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니 씨, 이러시면 곤란하죠. 잠깐의 정비 시간도 안 준다고? 딱 뚫어놓는데 저기로 딱 오네. 아 거지 같네. 아, 숫자도 많아. 12이야. 우리 지금 부상, 부상, 큰 부상 5명으로 싸워야 되는데. 아, 씨. 지금 5명으로 싸워야 돼요. 5명으로. 초능력은 지금 태양구밖에 없는데. <laughs> 나머지는 어디로 가냐? 저 위로 올라가네 갑자기. 뭐지 얘네? 왜 일부만 보내고 다 절로 갔지? 간 으스러짐 단궁. 동선이 왜 저래 쟤네? 갔다가 다시 내려오려고? 동선 이상한데? 동선이 묘하구만. 굳이 일로 간다고? 네, 일부는 이쪽으로 오고 <laughs> 소수는 이쪽으로, 나머지는 절로 뛰는데? 뭐지 얘네? 왜 이러는 거지? 이해하기 힘든 플레이를 하는구만. <laughs> 여기 막아버렸어. 막아버렸죠? 그리고 이제 도망간다고? 요놈들 봐라. 희한하네. 저기 뚫고 나가겠다고?
아, 뭐지 얘네? 발톨 안브, 복수자, 18세, 정신적 무감각, 강박증, 면역체질. 바잘로, 다정다감, 남성혐오, 정신과민. 일단 그렇고요. 괜히 가서 싸우면 또 이것들 단체로 달라들면은 좀 손해볼 텐데. 가서 싸울 필요는 없는데. 가서 활이나 좀 쏠까? 야, 때리지 마. 그냥 가게 놔둬야겠다. 저 자식 뭐야? 왜 역주행해? 잘생김, 숙면가, 약물광. 역주행하는 거 보소. 동선이 기니까 <laughs> 도망가려다가 <laughs> 헤매버리네. 이리저리 헤매버려요. 도망가려다가. 약물광. 더러운 약물광. 아, 포로는 필요 없다. 죽어라. 얘도 필요 없다. 얘도 필요 없다. 다 죽어. 더러운 놈들, 씨. 포로는 필요 없어. 지금 포로까지 케어해줄 그런 여력이 없어. 당장 우리도 지금 힘들어 죽겠구만. 포로 먹여 살릴 그런 자원도 없고 시간도 없고 그냥 죽어. 그렇죠. 이제 도망갈 때는 어떻게든 그냥 마냥 도망가려고 아둥바둥 하다 보니까 저렇게 되는 거지.
뭐 옷을 뺏을 것도 별로 없어요. 5시간 후에 사망. 죽어 그냥. 자, 우리 치료가 필요한 사람이 꽃바다 페미컵 먹고 본인 침 바르고 그 다음에 쉬세요. 근데 이거 두 번 연속으로 쳐들어와가지고 시체만 엄청 많네. 이거 시체 치우기도 빡센데. 시체 치우기도 빡세. <laughs> 여름이 다 왔는데 아직도 한파야. 1분기 15일이면 봄이 끝나고 2분기가 시작돼야 되는데 지금 여름이 코앞인데 아직도 한파라. 실내 마이너스 8도야. 뭐지? 여기가 분명히 한 해 재배가 무려 30일 되는 땅인데 <laughs> 막상 재배는 전혀 못하고 있잖아. 평소에 이제 재배 기간 20일인 곳은 식량이 좀 후달리니까 아, 안되겠다, 30일짜리로 가자 해서 온 거거든요. 근데 재배는 더 안 되고 있어요. 농사를 더 못 짓게 해. 말코 손바닥 사슴을 죽여라. 한파 끝나나? 왠지 기온이 올라가는 것 같다. <laughs> 살짝 걱정스러운 게 한파 끝나자마자 폭염 올 것 같아. 이거 딱 보니까 한파 끝나자마자 폭염 때릴 각인데. 실에 갑자기 27도야. <laughs> 아니 기온이 <laughs> 영하 마이너스 7도 8도 그러더니 갑자기 실에 27도야. 아, 이 뭐야 이 변태 같은 기온은.
벌거벗음 2명. 아, 참 이거 씨. 약간 납득하기 힘든 기온의 변화가 막 심각하게 있어. 자, 셔츠하고 바지 열심히 만들어주고요. 머팔로 모피는 다 안되니까 평범한 가죽하고 섞어서 만들고, 섞어서 만들어. 그리고 재봉은 이제 새로운 흐름이 하고 옷을 만들어줍니다. 실외 27도인데 아직 재배할 수 없음이야. 뭐야 이거. 실외 27도인데 아직 재배를 못한대. <laughs> 거지같네. 전설? 아, 안돼. <laughs> 걸작까지만 해주지. 전설은 에반데. <laughs> 전설적인 대리석 당구대. 이러면 다음 습격은 더 빡세게 올 거 아니야. <laughs> 이건 좀 에반데. 이러면 다음 습격은 더 험하게 올 것 같네요. 큰일 났네 이거. 이거 에반데. 갑자기 전설 당구대가 생겨버렸어. 이 전설 당구대는 <laughs> 상인이 오면은 잽싸게 팔아야겠다. 상인이 저거 사가면 잽싸게 팔아야겠다 이거. 일단 쓰다가 전설 당구대는 가격이 2330. 우리 기지가치가 갑자기 현재 5만 근처. 쥐뿔도 없는데 5만 근처야. 여기서 이만큼 올라간 것 같은데? 45,000에서 갑자기 49,000으로 올라간 것 같은데?
까칠한 신샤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웬디 으흐 계획대로 되고 있군.
<laughs> 곤란해요. <laughs> 신샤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약간 곤란해요.
자, 무덤도 파고 빨리 벽도 메우고 빨리빨리 해주세요. 야, 여기는 씨. 아우 씨. 차근차근 메워봅시다 이거. <laughs> 여기 무덤 좀 파줘 빨리. 무덤. 시체 메우게. 시체 좀 치우게 빨리. 자, 말, 개 빨리 매장해. 얼른 매장해. 낡은 옷, 벌거벗음. 지금 옷은 만들려고 한 것 같은데. 재봉. 아, 건설하느라 재봉도 못하고 있구나. 빨리 재봉. 실내 26도. 또 나무가 모자라. 아이씨, 뭐 좀 해놓으면 뭐가 없고, 뭐 좀 해놓으면 뭐가 없고, 씨. 속 터지네 진짜. 빨랑빨랑 합시다. 한파가 안 왔으면 지금쯤 벼는 한번 수확하고 나머지는 한 중간쯤 자라고 그랬을 텐데. <laughs> 여름이 시작돼버렸고요. 이제 막 재배하고 있는데 여름이 시작돼버렸고. 올해 옥수수는 아마 힘들 것 같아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옥수수는 아마도 힘들 것 같아요. 쥐를 죽여라.
저 머팔로도 죽여야 되는데. 머팔로를 죽여라. 자, 화물 낙하기. 오리 무정란. 오리 무정란을 가지러 출발했고, 6시간 후에 상한대. 상하기 전에 가져와. 그렇지, 가져와. 중간에 썩지 마라. 됐다. 고기를 건졌다. 그 와중에 식중독? 그흠. 한 땀 한 땀 메꿔야겠는데? 아이씨. 한 땀 한 땀 메꿔봅시다. 지금 재배는 다 했지? 자, 나무 하시고. 지금 토하고 있고.
화재, 마른 벼락? 아, 또 마른 벼락이야 또? 아이씨. 불나면 우리 나무를 못한단 말이야. 아, 정말. 일을 못하게, 일을. 아, 일을 못하게. 불나지 마라. 불나지 마라. 무슨 놈의 기후가 이렇게 막 천차만별이지? 우와! 우리 집! 우리 집! 아, 설마 나무집의 최후를 당하나요? 이것은 나무집의 최후? 산채로 불태우고 있다. 잠깐만, 씨. 190. 문 열어. 아, 됐어. 온도 떨어졌어. <laughs> 아, 진짜 거지 같네. 마른 벼락으로 이걸. 야, 농사 못 짓게 하려고 지랄병을 한다 진짜. 아, 식량 다 타겠는데 이거. 여기 들어가면 타 죽을 수도 있는데. 문 부서져라. 문 부서지고. 진짜 농사 못 짓게 하려고 진짜 별짓을 다 한다 진짜. 아, 개짜증나네. 아, 탄다. 아, 농사를 못 짓게 하려고 진짜 별짓을 다 해. 폭염까지? 여기 날씨가 너무 안 좋아. 날씨가 완전 <laughs> 염병이야. 야, 지금 1분기 14일까지 한파였잖아. 근데 2분기 3일 되니까 폭염이라고? 그 와중에 마른 벼락 치고?
이거 좀 해도 해도 너무한데? 이거 거의 대한민국, 코리아인데 코리아? 우리나라 그렇잖아. 우리나라가 너무 춥다 그러고 잠깐 정신 차려보니까 너무 덥다 그러고 다시 정신 차려보면 너무 춥다 그러고 있잖아. 아이, 여기 코리아인데? 살인적인 분노. 죽였어. 살인적인 분노로 죽였어.
까칠한 신샤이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내장 기생충까지 왔어.
다음 지구 보고
아, 여기 안 되겠다. <laughs> 여러분, 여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미쳐버리겠네, 여기. 여긴 아닌 것 같다.
효영 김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와, 독하다 독해.
이쯤 되면 사실상 북극을 뛰어넘는 극한기후.
아. 까칠한 신샤이님, 교영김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여기 미쳤어요. 날씨부터 시작해서 모든 게 미쳤어요. 여기는 <laughs> 헬조선인 것 같아요. 와, 씨. 아니 진짜 어이가 없는 게 1분기 14일까지 한파였어. 농사 한 개도 못 짓고. 그래서 2분기 들어와서 좀 날씨가 풀려서 농사 지으려고 씨 심어놓으니까 바로 그냥 폭풍에 마른 벼락 쳐서 불 다 질러버리고 <laughs> 그 다음에 바로 폭염이래. 와, 이거 씨. 거기다 질병 또 질병대로 걸리고 있고 살인적인 분노로 사람 죽이고 있고.